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비도지에 대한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마이크를 켰는데요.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미리 채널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9월 우리 채널에 최대 100만원 투자금 3주차, 4주차 당첨자 15분 알려드립니다. 게시판에도 공지가 돼 있고요. 지난번 1주차, 2주차 15분에 이어서 추가로 15분이 주별 선착순으로 당첨되셨습니다. 핸드폰 뒷번호만 공개하고요. 이미 당첨 공지는 당첨자 분들에게 다 공지가 되었고요. 모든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지 못해 죄송하고요. 하지만 지속적이고 뜨거운 참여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당첨자님들의 냉정하고 날카로운 비판에 올해 마지막 이벤트로 추석맞이 투자지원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10월 1일부터 10일까지 주 구분 없이 선착순으로 50분께 50만원의 투자지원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되시는 비율이 너무 낮다는 당첨자님들의 따가운 의견 겸허히 수용하면서 금액은 50만원으로 낮추되 인원은 50명으로 늘리고 기간도 10월 12일까지로 단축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제휴거래소와 함께하는 올해 마지막 투자지원금 행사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도지에 대한 본격적인 얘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따로 한번 단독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공유를 하겠지만 지금 암호화폐 역사적인 그런 의미를 갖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죠. 일명 트럼프의 암호화폐 3법이라고 하는 것이 미국 의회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라고 할 수 있는 지니어스 법안이 하원을 통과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 남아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법안만큼이나 매우 중요한 Clarity 법안, 암호화폐는 더 이상 증권이 아니고 상품이다 라고 하는 규제, 규정을 명확히 한 Clarity 법안과 그 다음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방해하고 또 개인정보를 국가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진 CBDC, 즉 국가의 중앙정부 디지털 화폐 법안은 금지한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말하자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시스템을 더 공고히 하려고 하는 거죠. 나중에 정권이 바뀌더라도 그걸 손댈 수 없게. 그래서 CBDC 금지 법안, 이거는 아마도 다음 주 과정을 거치면서 의회를 통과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지금 현재 암호화폐 3법을 통해서 일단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과 함께 또 하나는 이제는 암호화폐 시장이 주식 시장과 함께 국가가 공인한 명실상부한 양대 산맥으로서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우뚝 서는 그런 역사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규제들이 명확히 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전통적인 의미의 금융자본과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들, 그 다음에 국부 펀드들, 이런 것들이 마음 놓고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게 예상이 돼서 암호화폐 시장의 역사적인 큰 걸음이 시작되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러한 돈들이, 세계를 움직이는 자금들이 그동안 비트코인이나 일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ETF 이런 쪽에만 많이 들어왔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암호화폐 시장이 전면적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매우 크다고 봅니다. 자, 이러한 역사적인 상황에서 우리 베이비도지에 대한 이야기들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요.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체크해보니까 아직도 투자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베이비도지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베이비도지 보유자 중에 한 주라도 있으시다라고 하는 분들은 저희 베이비도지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지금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베이비도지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가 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지금 뭐 베이비도지도 그렇지만 전체 암호화폐 시장을 봐야 되는데, 먼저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 지배력 지수를 좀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요즘 한 일주일 동안 매일 보고 있는데, 이게 요 비트코인 dominance 지표가 일주일 전, 열흘 전만 해도 이게 66까지 돼 있었는데 지금 62.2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지배력이 약화되고 있다는 거. 그 얘기는 뭡니까? 거꾸로 비트코인에 있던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넘어간다 라고 하는 건데, 지금 이더리움 지수도 원래는 7, 8 정도 있다가 지금 계속 올라가서 10%대를 뚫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더라도 비트코인에 있던 자금이 알트코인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더욱더 이것이 확인되는 거는 CMC 알트코인 시즌 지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어제가 30이었는데 이제 37까지 또 올라갔습니다. 지난주에는 8이었어요. 그러니까 알트코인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비트코인 지수가 지배지수가 떨어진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본이 기관 투자자들 포함해서 이런 자금이 전략적으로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자, 보십시오. 여기 요 비트코인 지수는 비트코인 시즌을 넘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시즌이 더 이상 아니라는 거죠. 근데 알트코인 지수는 비트코인 시즌에 있다가 지금 알트코인 시즌을 향해서 가고 있고 알트코인 시즌 바로 막 돌입했다. 초기 모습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그 뿌리 깊고 그 거대한 자본의 자금의 전략적 이동을 의미하냐면 이로 인해서 베이비 도지도 퍼지 펭귄 등등의 밈코인 부분까지도 이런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 또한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자금이 들어온 자금이 그렇게 쉽게 빠져나가겠습니까? 계속 이쪽으로 알트코인 쪽으로 그리고 밈코인 쪽까지도 계속 자금의 전략적 이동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지금 비트코인 지배지수와 알트코인 시즌 지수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부분들 같이 확인하고요. 일단 베이비도지 코인의 가격 상승은 우리 DEX 프로토콜 업그레이드와 함께 시장 내 긍정적인 섹터 트렌드, 즉 자금의 전략적 이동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다만 이제 RSI의 과매수 신호는 단기 조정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단기 조정을 거쳐서 결국에는 계속 자금들이 이쪽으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 그래서 비트코인 지배력이 연중 최저치를 시험하는 가운데 DEX의 총 예치금 증가가 이 모멘텀을 지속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24시간 거래량도 2010만 달러로 계속 어떤 밈코인보다도 앞서 나가는 그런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 이런 좋은 소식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말하자면 밈코인은 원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내에서 소문과 활동이 활발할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또 구글 트렌드에서 이 검색어량이 많아지면 질수록 잘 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구글 트렌드에서 검색 1위 하면 반드시 뜬다. 대박 난다. 밈코인 같은 경우에 AI 스토리, AI 내러티브, AI 서사와 함께 원래 있던 밈 문화 사이의 교착점, 그 시장에서 가장 핫한 두 트렌드가 만나는 곳에 베이비 도지가 위치해 있다는 거죠. 되게 저렴해요. 그래서 사람들도 한번 사볼까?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근데 이상하게, 이상하다는 표현은 좀 그런데, 제가 뭐 베이비 도지부터 페페부터 이제 여러 가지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는데 거의 한 왔다 갔다 하지만 15개에서 20개 정도를 밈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다른 밈코인이랑 진짜 다르게 이 베이비 도지는 등장 초기에 보통들 보여주잖아요. Pump and dumping 한 번 그러고 대부분이 99%가 그 다음에 거의 사라지는, 예, 0이 됩니다. 0. 아니면 정말 몇 년간 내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우리 베이비 도지는 참 아는 사람은 아는데 고마운 게 다른 밈코인처럼 처음에 2000%의 역사적 폭등을 보여줬지만 지난 2년 동안 그 이후에도 4번의 폭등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거 되게 놀라운 거거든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런 밈코인이 이렇게 많은지. 없어요.
저는 그중에서 3번의 수익을 봤고요. 사실 뭐 tracker 도움을 받았지만 기본적으로 베이비 도지가 아니었으면 뭐 tracker 들면 뭐합니까? 움직이질 않는데. 예. 그래서 지속력, 이 변동성의 지속력, 그 다음에 그 에너지, 이 베이비 도지가 갖고 있는 그 개성, 이런 것들은 우리가 충분히 좀 분석을 하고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베이비 도지는 투자자들에게 성장 가능성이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단기로 하든 아니면 쭉 들고 가는 장기 투자자든 분명히 이젠 이 베이비 도지는 주목할 만한 밈코인에 틀림없어요. 그리고 보기 드물게 폭등이 자주 일어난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거 꼭 잊지 마십시오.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의 향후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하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식하실 수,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010-9627-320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무료 증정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투자지원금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